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대한축구협회가 대표팀 지휘봉을 맡긴 홍명보 신임 감독이 외국인 코치 선임을 위해 출국한 유럽에서 어제는 손흥민, 오늘은 김민재, 또 추가적으로 대표팀의 다른 주축 선수들을 계속 만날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어제 이와 관련해서 해당 기사 내용을 소개를 하면서 멤버십 우선 공개 영상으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건넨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 댓글에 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어, 좀 제 의도와는 다른 글들을 남겼습니다. 이걸 보면서 어, 이 내용 다시 얘기를 좀 풀어봐야겠다, 이런 깨달음을 얻었, 얻었습니다. 한마디로 제가 그 영상을 남긴 이유가 그간의 태세를 전환해서 대한축구협회 편을 들고 홍 감독 선임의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서다. 요런 <laughs> 내용의 댓글들인데 이게 저는 처음에 뭔 소리지 했는데 정말 많더라고요. 이런 댓글이 점점 늘어나고, 그래서 아, 이거 뭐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생각을 하다가 일단 그렇게 보신 분들이 있다는 거는 제가 영상을 잘못 만든 거다. 아, 내가 얘기를 좀 헷갈리게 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좀 간결하게 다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앞 영상에서 제가 취재를 했던 그 협회 안팎의 인식들을 길게 소개를 해드린 건 제가 그 얘기들을 지지하는 것이 <laughs> 전혀 아니고요. 제가 이른바 그 뒤에 뇌피셜이라는 약간 좀 애매한 표현을 통해서 늘어놓은 얘기들이 근거 없는 게 아니다. 이런 이런 근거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뇌피셜이라는 이름을 달고 네, 좀 추측, 추측을 하는 거다. 이런 의미였거든요. 근데 그게 제가 협회 견해를 두둔하고 심지어 지지까지 하는 것처럼 받아들여진 것 같아요. 그런 글들이 적지 않게 있었습니다. 그러냐고요? 당연히 아니죠. <laughs> 제가 바보입니까? 제가 뇌피셜이라는 단어를 쓴 거는 두 사람이 나눈 대화는 사실 당사자들 외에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 축구협회의 어, 안팎의 어떤 인식, 그간의 조짐들 이런 걸 종합해서 제가 분석해서 추정해서 얘기를 한다는 차원에서 뇌피셜이라는 단어를 쓴 것이지 다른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제 견해가 당연히 진짜 아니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제 소개를 해드릴 얘기들은 이런 분위기가 축구협회에 있다. 요걸 제가 하나씩 정리를 하고 그 뒤에 제가 이걸 어떻게 보는지를 그럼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이 사태를 어떻게 보, 이런, 어, 견해들을 어떻게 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 얘기를 안 하고 마무리를 했던 것은 당연히 제가 그동안 해왔던 얘기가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굳이 하지 않더라도 제가 지금의 상황을 어떻게 보는지를 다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자, 아무튼 뭐 이런 그, 어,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견해들이 축구인들, 특히 이제 기득권 협회 안팎에 꽤 무게감 있게 진지하게 공유가 되어 왔고, 홍명보 감독의 선임과 이번 유럽 취업 면접 빙자한 순방이 사실은 대표팀 내 라커룸 규율의 재정립, 어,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을, 어, 추정할 만한 근거다. 네.
이렇게 홍 감독이 취임식을 채 갖기도 전에 출국해서 선수들을 만나러 다니는 행위가 이해가 안 가는데 이렇게 보면 이해할 수 있다. 그 근거를 제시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니 <laughs> 제가 왜 협회 편을 듭니까, 여러분? 그간 제가 해온 얘기, 또 저희 영상들 못 보셨습니까? 판이 돌아가는 걸 알려면 그쪽 분위기를 알아야죠. 아, 그리고 미리 알고 있어야 저쪽에서 그런 어떤 얘기들이 수면에 드러났을 때 우리가 그동안 생각해왔던 것들을 또 풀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 제가 동의를 하고 지지해서 분위기를 몰아간다고요. 아이고, 그럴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제가 심지어 요즘 분위기에 제가 <laughs> 그럴 리가요. 네. 아무튼 지금 내 협회 안팎의 분위기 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첫째, 대한축구협회 안팎에는 손흥민의 아우라가 너무 큰 것에 대한 경계심이 있다. 정몽규 회장조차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을 정도로 축구계 고인물들 사이에서는 손흥민을 어떻게 통제할지가 관심사다. 둘째, 클린스만 선임 그리고 이번 홍명보 감독 선임 모두가 그 연장선상에서 연관성이 있다. 셋째, 손흥민을 경계하는 세력은 카타르 월드컵 이천칠백일 호 논란과 카타르 아시안게임 탁구게이트가 모두 손흥민 리더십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라고 받아들이고 있다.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협회 쪽에서. 물론 이천칠백일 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복잡다단한 사건입니다. 애초에 빌미를 제공을 했고 그 뒤 수습하는 과정에서도 상당히 좀 음, 문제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넷째, 지금 국대의 역대 최고의 전력이라는 걸 협회도 당연히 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외에도 뛰어난 선수들이 많고 그래서 선수, 선수단 내에서 하나로 뭉치기 어려운 분위기가 있다는 인식이 퍼져 있다는 겁니다. 협회 내에서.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선수들의 기량을 좀 더 끌어올리고 팀으로서의 경기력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감독 선임보다는 지금 내부적으로 단합을 시키는 원팀이라는 얘기 또 나왔죠. 십 년 전하고 마찬가지로. 그 포인트가 한국적 문화 얘기를 계속 전력강화위원회에서 했던 거. 그런 게 굉장히 지금 트라우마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 최근에 일어났던 일들이 특히 탁구게이트는 그게 극단적으로 드러난 사례였고 이런 일의 재발을 막는 게 협회가 지금 생각하는 최대 목표 중에 하나라는 거죠. 다섯째, 그러므로 이번 홍명보 감독의 손흥민을 시작으로 한 라커룸 리더들 순회 방문은 그 초점이 라커룸 리더십 재정비를 위한 사전 교감 내지는 사전 고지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근거들이라는 겁니다. 주장을 시작으로 김민재, 이재성, 황인범으로 이어지는 이 미팅 리스트가 그런 예측하고 맞닿는 면이 있기 때문인 거죠. 홍 감독이 손흥민을 만났을 때 수행 직원도 물리고 단둘이 얘기를 나눴다는 부분은 둘의 이야기가 형식적이거나 혹은 사교적인 얘기가 아니라는 방증입니다. 사실 이 두 사람은 그렇게 우리가 뭐 객관적으로 봤을 때 딱히 가깝지는 않은 사이예요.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런던 올림픽 때 얘기, 손흥민 선수 이미 오래전 얘기지만 그 당시에 홍명보 감독이 손흥민을 어떻게 생각을 했고 어떻게 공개적으로 얘기했는지에 대한 부분들, 잘하는지 모르겠다거나 뭐 이런 얘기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그 뒤에 이 두 사람이 아무도 모르게 사적으로 연락을 하고 지냈다면 모르지만 같이 일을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냥 대표팀 소집해서 만나는 것 자체에 홍 감독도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분명 있고, 그리고 지금 본인이 지휘봉을 잡고 어떻게 대표팀을 끌어갈 것인지 그게 라커룸 리더십에 대한 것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가서 따로 단둘이 한 시간 동안 만나는 시간을 가졌다. 이렇게 저는 분석을 하는 것이죠. 이런 차원에서 협회하고 홍명보 감독은 주장완장 여부와는 상관없이 라커룸 내에서 압도적인 영향을 갖고 있는 손흥민에게서 완장을 떼고 다른 선수에게 완장을 주거나 아니면 순환이라든지 집단 리더 체제로 주장 시스템을 바꿀 가능성도 있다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지금 월드컵 그 역대 그 본선에서 이 회 이상 이 회 연속 이렇게 주장 완장을 정식으로 달았던 선수가 없었다는 얘기를 제가 한 이유는 그 자체가 갖는 큰 의미, 한국 축구 역사상 손흥민은 충분히 그러고도 남는 커리어를 갖고 있는 선수지만 그런 어떤 기록을 남길 수 있는 상황까지 가는 것을 협회가 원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차원에서 네, 그 리스트를 제가 보여드렸던 것이고요. 어, <laughs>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건 전혀 아니고요. 네. 아, 이 참 이런 정도의 커리어를 가진 압도적인 존재감을 가진 스타 플레이어를 보유한 그런 나라들이 흔치 않습니다. 특히 한국 축구사에서도 과거에 차범근 선수가 그런 정도의 영향력이 있었지만 그 기간 동안 대표팀 수집이 아예 안 됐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의 손흥민 선수가 갖고 있는 그 무게감, 또 라커룸 내에서의 여러 문제에 대해서 대한축구협회가 손흥민 선수의 리더십 문제와 연관을 지어서 해석하는 부분들이 어쨌든 지금 이렇게 홍명보 감독의 런던 방문, 또 다른 여러 선수들과의 여러 순회 방문 이런 것들하고 저는 떼어놓고 생각할 수가 없다는 게 이런 제가 다양한 각도로 취재한 축구협회 안팎의 이야기들하고 굉장히 어, 맞닿아 있다는 거죠. 그게 아니라면 선수들 바쁜 프리시즌에 그것도 주요 선수들은 일주일 아니면 열흘 요 사이에 내한 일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유럽까지 먼저 나와서 따로 만나는 게 쉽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이런 시도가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선질 훈련 기법이나 전술 능력이나 아니면 유럽에서의 커리어나 이렇게 어, 좀 의욕을 갖고 특히 한국까지 올 정도면 그런 외국인 감독을 선임을 해서 선수들하고 수평적으로 소통하고 실력으로 리딩할 수 있는 외국인 지도자 선임의 기회가 얼마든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십 세기 방식의 규율과 문화 조성을 내세운 홍명보 감독에게 지휘봉을 맡긴 것은 역주행이라고 어, 저는 봅니다. 그런 시도하는 건 이해갑니다. 왜냐하면 이해한다는 게 여러분 공감한다는 게 아니에요. 동의한다는 게 아니, 아닙니다. 그들은 지금 구성이 그래요. 육십, 칠십 대 나이 많으신 분들 계시고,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자신들의 자리를 지켜오는 과정에서 해왔던 패턴을 똑같이 반복을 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왜 그러는지 알겠다 이거지. 그게 제가 지지한다는 게 아닙니다. <laughs> 이런 얘기를 제가 왜 굳이 해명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십일 세기 선수들을 이십 세기 마인드의 협회 감독이 자기들이 겪어온 방식으로 통제를 하려고 하는 거. 네. 정말 네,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 주장완장의 무한한 자긍심과 책임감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한 인터뷰에서 어, 지난 시즌 가장 뜻깊었던 순간으로 토트넘 주장 선임됐던 그 순간을 꼽아, 꼽았던 인물입니다. 그런 손흥민에게서 혹시라도 리더십을 약화하려는 시도가 있다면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또 손흥민을 따르는 손흥민 선수의 영향력에 아래에 있는 선수들에게 그 행위가 주는, 그런 선택이 주는 파급력이 분명히 있을 것이기 때문에 대표팀 동료의 생각까지도 좀 고려를 해야 되고요. 정몽규 회장이 토트넘 회장과 직접 통화되는 클린스만을 언급했던 요, 어, 기억은 아무 맥락 없는 농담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런 마인드의 인물들, 고령의 고인물들이 협회 행정을 좌우하고 또 축구계 분위기를 끌어가려고 하는 거 몹시 걱정스럽다는 얘기를 하고 혹시라도 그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된다는 얘기를, 어, 미리 좀, 네, 이 영상을 통해서 끄집어내려고 했던 것이 제 애초의 의도였는데, 네, 제가 좀 초점이 명확하지 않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서 다시 제가 영상을 만들었고요. 어, 향후 상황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이런 식의 접근 방식이 큰 우려를 표하면서 추가 취재 내용 있으면 다시 보도를, 어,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